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 이게 지금은 제가 좀 다시 돌려서 그런데 지금 육십육 도잖아요. 이거 보시면 저는 과열 온도가 천오십 도라길래 천오십 도가 올라가야 터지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이게 백 도씨만 돼도 멈춰요. 이게 백 도씨만 돼도 멈춰버리니까 뭘 못하겠더라고요. 우선 이쪽 하고 그 다음에 이쪽 원유, 오케이, 이쪽 원유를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구, 여기도 구, 여기는 팔 해가지고 이쪽 원유를 좀 가져와서 좀 더 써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그래서 이게 나중에 하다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 이게 증기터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이거 원, 엔딩을, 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다가 보시면은 리드, 리드를 넣으라고 하잖아요. 이게 높은 온도의 원유를 넣, 넣으면은 핫, 음, 뜨거운 충분한 melt된 납을 넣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정유도 괜찮지 않나 싶더라고요. 이거를 뜨겁게 데펴서 어떻게? 여기 안이 지금 최대가 이백 도잖아요. 이백 도씨로 한번 데펴가지고 여기다 방사형 놓고 안에 있는 원유를 최대한 몇 도까지 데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최대치가 이백 도죠. 이백 도를 데펴가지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집어넣는 거죠. 여기 전부 다 절연이니까 지금 이게 전부 다 절연 액체 파이프니까 여기다가 음, 원유, 원유를 넣어주면은 어떻게 될까? 어, 그런 궁금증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더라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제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laughs> 어, 망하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타일 없애고 여기서 건조물을 없애고 없애고 건조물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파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다리 하나, 흑요석, 여기 흑요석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한 이 정도? 이 정도까지만 내려가면 될 거예요. 왜? 여기다가 이제 액체 이걸 할 거예요. 이거 여기 증기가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이 온도가 이백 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증발점이 사백 도잖아요. 여기다 원유를 놓으면은 충분히 야네들을, 야네들의 열기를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거를 만들 생각이거든요. 우선은 파야 되겠죠. 근데 이게 지금 만드는 게 화강암, 화강암으로 해야 돼요. 여기는 화성암 뜨겁기 때문에 이걸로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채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여기를 진공 상태, 지금 어차피 진공 상태니까 여기다 이제 물만 받아주면은 들어갈 수가 있게 되겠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사다리, 근데 여기다가 두 칸 더 파줘요. 이렇게. 여기다 사다리 놓지 말고 여기다 사다리 놓을까? 여기다 사다리 놓죠. 여기다. 여기다. 여기는 그냥 없애버려요. 없애버리고 여기도 이렇게 막아주시고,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음, 한번 저는 그런 작전을 음, 해보지 않을까, 음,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도 잠깐만, 이게, 이게 맞는 건가? 음, 맞는 거죠? 어, 맞는 거예요. 네 칸으로 해야 되는데 두 칸, 두 칸. 어, 맞죠? <laughs> 충분히 쓸 정도는 되기 때문에. 터졌다. 음, 이거 엔딩 못 보는 전 망해요. 전기가 지금 전기가 하려고 했던 게 모든 게 다 지금 개판됐어요. <laughs> 음, 워낙 오랜만이라 이것도 돌려야 되고, 어, 이거 세 개, 이 원유 세 개 돌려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늦었고요. 원유가 더 워링나서 태양력 발전도 쓰레기고 수소 발전기는 지금 좀 이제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음, 얘기를 좀 드, 음, 알려주세요. 수소 발전기 옛날 것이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게 되는지. 여기다 오염된 넣고 여기다가 이제 자동입 했으면은 이거 해제. 그 다음 여기다 이제 원유 넣으면 일로 바로 다이렉트로 떨어질 거고, 여기서 이제 물이 펌핑이 되면은 물은 이쪽 타가지고 넘어가게 될 거고요. 그럼 여기는 원유만 쌓이게 되겠죠? 이쪽에서 흐릅니다. 음, 흐르고 있죠? 그래서 뚜두두두두두 떨어지면서 원유가 어느 정도는 사용할 수 있을 정도가 쌓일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여, 여기를 뚫어도 여기 보시면은 못 넘어오겠죠. 기체가 증기가 이렇게 막혀있기 때문에 못 넘어올 거라 예상을 하고 여기를 뚫어요. 음, 여기를 뚫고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원유를 쭉 가지고 오는 거죠. 절연으로 해가지고 여기 있는 원유를, 여기 절연이죠. 배관, 액체 브릿지 데우는 거죠. 원유를 이렇게 해서 절연 이쪽으로 절연해가지고 여기 자르고 절연으로 쭉 넘어오면서 이쪽 라인으로, 여기도 이게 이쪽 만들었죠. 음, 해가지고 여기다가 뜨거운 데핀 원유를 넣어주게 되면은 되지 않을까요? 여기가 지금 칠십삼 퍼센트니까 우선 이거 집어넣고 집어넣고 여기를 그 다음에 빵으로 놔야 되겠다. 그, 그러면은 어, 여기는 다 됐죠? 여기 이제 다 부셔버려요. 여기는 싹 다 부셔버리고 모두 모두 해서 다 부셔버리고 액체 배관도 밑에 거 해가지고 싹 다 부셔버리고요. 이쪽으로 연결. 야, 아, 그러지 마. 딱 연결해 주시면 되고, 우선은 이쪽으로 물을 넣어서 한 백 퍼센트 한 번 더, 음, 만들어준 다음에 끊어요. 끊어준 다음에 우선 이제 이쪽, 이쪽도 지금 이렇게 넘어오겠죠, 이제? 배관 다시 싹 보시면은, 어, 이쪽으로 원유, 원유가 이제 이쪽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끊어줘요. 어, 잠깐만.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이쪽 끊어. 끊어서 여기도 끊어. 여기도 끊고 여기다가 배관을 브릿지 연결해 주시고, 여기도 끊고, 이거는 부시고, 이걸 먼저 빨리 진행을 해줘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거죠. 들어온 이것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방사형으로 해가지고 뜨겁게 데핀 다음에 나가는 거죠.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가가지고 일로 해가지고 뜨겁게 데핀 어, 원유, 석유, 정제 어, 넣으면은 되지 않을까. 저기다 뜨거운 기체를 넣으면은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뜨거운 기체. 뭐 별거 없이 뜨거운 기체. 자, 이제 엽니다. 여기서 멈추죠. 여기서 멈춥니다. 오케이. 못 넘어와요. 여기 딱 기체, 원유가 딱 버티고 있으니까. 여긴 딱 원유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배관으로 방사형, 방사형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요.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모르니까 올라가는 그 도수만큼 해가지고 넣어주고, 이거 안 되면 저도 몰라요 이제. 아, 저도 모릅니다. 그 다음에 배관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여기다가 액체 브릿지 딱 연결해 주시면은 음 이제 뜨거워진 액체가 이쪽으로 해가지고 일로 가겠죠. 음, 이쪽으로 해가지고 넣어주면 될 거고, 팔십팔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거 몇 도까지 될까요? 이거 이백 도? 이백 도까지 데펴지면은 참 좋겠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절연, 절연, 방사형, 이제 이거 해야 돼요. 모두 다 칠로 만드시고, 그럼 여기도 칠로 하고, 다 칠로 이제 이쪽 거, 이쪽 거 전부 다 칠로. 어, 여기 못 넘어온다. 여긴 구로. <laughs> 어, 못 넘어오네. 음, 다 칠로. 이쪽을 우선순위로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우선 여기서 만약에 이백 도까지 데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한 바퀴 더 탈 거예요. 한 바퀴 더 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다시 연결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 얘 너 나갈 수 있냐? 너 못 나가잖아.
어, 이 안쪽에 화성암 있으니까 그걸로 쓰는구나. 알뜰하네. 어, 고쳤다. 음, 이제 나갈 수 있죠? 자, 여러분 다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원유, 아니 석유, 석유가 들어가고 있고 이제 온도를 봐야 돼요. 온도 백구십 도, 백구십 도 좋아요. 와, 조금 여기만 가도 백구십 도 되는구나. 여기서 오는 데만 하더라도 육십 도예요. 육십 도, 사십 도, 육십 도짜리가 오다가 여기 들어오는 순간 그냥, 아, 오, 와, 이거 여기만 이렇게 거쳐도 되겠네요. 여기만 이렇게 살짝 거쳐도 되겠는데요? 굳이 여기까지 갈 필요도 없네. 어쨌든 이제 안으로, 안에 있는 파이프 액체가 이제 백, 이백 도짜리죠. 거의 이백 도가 들어가면서 여기서 이제 연결 딱 해주면은 백구십 도짜리, 거의 한 이백 도에 육박하는 백구십팔 도짜리가 점점 떨어진다. 안 돼. 온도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안 되면은 이제 저도 포기입니다. 어, 리드 납 melt된 걸 높은 걸 넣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 이거 넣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걸로 하고 있긴 한데, 원유 어느 정도 쓸 정도는 있어요. 음, 원유 쓸 정도는 있고, 지금 얘네들이 됐다 안 됐다 그래요. 백 도가 넘어가면은 일을 안 하더라고요. 아, 문제 많아요. 네, 이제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얘가 과연 이거 터트리느냐, 디엘씨 미션을 완료하느냐, 일 회차에 그것도. 아, 이거 하는데 와, 오백육십팔 주기예요. 자, 지금 히트펌프 압력 올라가고 있고요. 평균 온도가 백구십 도네요. 백팔십사 도. 자, 이렇게 해서 구십칠 퍼센트. 와, 평균 온도 백구십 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구십칠 퍼센트. 백구십 도. 와우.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음, 납으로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높은 온도의 액체가 들어가면은 될 것 같아요. 음, 구십팔 퍼센트죠? 구십팔 퍼센트고, 오케이. 오케이. 음, 이렇게 되고 있고요. 여러분, 이 증기터빈 사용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 백 도씨? 백 도씨가 되면은 쓸 수가 없어요.
증기 온도는 거의 한 이백 도거든요. 고정? 이백 도 고정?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쓸 수 있는 법을, 냉각시키는 법, 이거 냉각시키는 법을 저는 할 때 없어가지고, 옛날에, 옛날에 했을 때 없었어가지고 이거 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이거 하는 법 좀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쨌든 저 보시면은 이제 구십팔 퍼센트 들어가고 있죠? 음, 들어가고 있고, 아, 이번 시간에는, 이번 일 회차는 이거 엔딩 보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야, 어딨냐? 음, 이거 마지막 이거 엔딩 보는 걸로, The Frosty Planet Pack 디엘씨 엔딩 보는 걸로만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액체 오고 있죠? 액체 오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될 것 같고, 자, 곧 됩니다. 어떻게 될까요? 음, 막힌 지열, 막힌 지열 벤트 뚫기 구십팔 퍼센트. 하, 제발 되라. 야, 백구십 도면은 될만 하잖아. 어? 될만 하잖아. 오, 있죠? 구십팔, 구십구, 구십구. 야, 빨리 조금만, 조금만 힘내. 힘내. 야, 구십, <laughs> 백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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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됐다. 됐다. 야, 백 퍼센트 됐잖아. 됐어. 야. 아, 이거 안 그래도 제가 여기 기체 지금 너무 막 많아가지고 좀 빼서 아껴 놓을까 했는데, 에이, 몰라요. 이쪽 다 부셔봐. 전 지금 결과가 중요해요. 결과가. 음, 지금 여기 기체가 지금 초과압력 돼가지고 그런 건데, 저는 지금 엔딩이 중요합니다. 일 회차고, 어, 이 기체를 좀 아껴놓고 쓰려고 했는데 전 엔딩이 중요해요. 오케이. 야, 이게 여기, 여기 좀 줄여봐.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 이건 됐다. 얘가 문제죠? 그쵸. 이제 압력이 줄어들게 되니까 이제 어떻게 돼? 파이프 안에 있던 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걸 테고. 어, 됐다. 어, 됐다. 완료. 지열 발전소. 복제제가 마지막 지열 벤트를 막고 있던 장애물을 성공적으로 제거했습니다. 이제 이 재생 가능한 열과 열, 전력원의 엄청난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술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죠. 복제체, 복제체들은 이 성과를 기념하기 위해 장애물을 트로피처럼 간직하고 싶어합니다. 아, 붕붕붕붕. 명령 성취했음. 전폭적인 추진. 이거 디엘씨 엔딩이죠? 이거, 아, 이거를 보관하고 싶다. 화! 오, 뚫었다 드디어. 그러니까 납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음, 납이 아니라, 오, 됐다. 오, 에헤. 그 여정은 길고 종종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도전으로 점철되어 왔지만 지열 테크놀로지를 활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무한한 열과 전력의 경계에 당당히 서 있습니다. 매우 겸허한 마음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으로 우리보다 앞서온 사람들보다 음, 이 전력을 더 신중하게 다룰 수 있는 현명한 사람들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렇게 해서 음, The Frosty Planet 어, 디엘씨는 엔딩을 본 거죠. 어, 딱 보시면은 전폭적인 추진. 이야, 이 엔딩 봤어. 일 회차에. 일 회차에 엔딩을 봤습니다, 여러분. 이야, 이야, 타임랩스 이렇게 있나 보네. 이거 한번 볼까? 타임랩스 못 봐, 이거? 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야, 이게 제가 한 거죠? 음, 이거 언제 봐요? 그쵸? 어쨌든 이런 거 보면 재밌겠다. 음, 이렇게 엔딩 한 거. 이거 왜, 왜 그래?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어, 이렇게 탐험하면서 뭔지 모르고 올라갔다가 우주를 발견하고서는 급히 후퇴. <laughs> 우주를 너무 빨리 발견했어, 이때. 음. 그래서 아, 내가 좀 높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좀 감지를 하고 이제 내려가기 시작하죠. 옆으로 가고.
딱 여기만 보여주는구나. 어, 커진다, 커진다. 어, 커진다. 어, 커진다. 어, 이 석탄, 아니, 그 에탄올. 음. 그쵸. 이때부터 내려가기 시작하고, 여기서 이제 원유로 전력 발전 시작하고. 아, 재밌네요. 아, 솔라 패널 진짜 쓸데기 없는 거. 다시는 안 만들어요. 음, 다시는 안 만들어. 오케이, 딱 진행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발견해가지고 이쪽 진행을 하고, 그 다음 이쪽 밑에 밀고, 와우. 아, 이거 지열, 그, 이거 뭐냐, 증기 터빈. 이거 할 줄 아는 법 좀, 좀 알려주면 댓글에다가, 어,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더 이상 못해요. 전기가, 전기가 없어가지고 하고 싶어도 여기 지금 석유 나오고 있죠? 음. 저쪽에 넣어놨던 석유들이 다시 나오고 있고, 여기 지금 원석들, 이 광물들이 천도잖아요, 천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온도도 엄청나게 올라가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온도도 이제 증기 온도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쵸? 와, 이제 막 <gasps> 어마어마해져요. 음, 그래서 최대한 막아놓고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증기 온도가 이백 도에서 딱 멈춰지기 때문에 이거 하기도 좋을 거고, 그쵸? 근데 이거, 아, 이거 냉각시키는 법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와 같은 방법에서 냉각시키는 법, 이거 뚫기 전에요. 음, 뚫기 전에 냉각할 수 있는 법을 알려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냉각을 모르겠네, 이거. 몇 대당 뭘 어떻게 해가지고 냉각하는 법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전 이거 할 데 없어가지고 지금 처음 써봤는데 역시나 냉각이 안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어, 일 회차, 일 회차, 아우, 이 엔딩을 볼 줄 몰랐네요. 음, The Frosty Planet 디엘씨 일 회차의 엔딩을 봐버리는 저의 이 오 년 만에 하는데 <laughs> 좋아요. 자, 지금까지, 어, 이거 일 회차, 음, Oxygen Not Included The Frosty Planet, 어, 디엘씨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회차 좀 쉬었다가 너무 힘들었어요. 오백칠십오 주기 걸렸거든요. 이 전해조가 되면은 편할 텐데, 음, 전해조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된다면은 그 방법으로 하는 게 좋아요. 설명드린 거. 음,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도 되는지, 음, 이 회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The Oxygen Not Included 산소미포함 The Frosty Planet 디엘씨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 회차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